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오늘은 조금 이제 검찰 쪽으로 방향을 틀어가지고 제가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재미없는 이야기 될지라도 재밌게 들어보십시오.
항상 재밌습니다.
<laughs> 예. 올해 3월달 박근혜 대통령께서 물론 이제 탄핵당하고 결국 대통령직에서 파면이 되고 그러다가 이제 3월달에 검찰 조사를 받고 그러고 난 뒤 이제 대통령을 구속하느냐 마느냐 그렇게 3월달에 굉장히 긴장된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 같은 경우도 그래도 참 전직 대통령이고 그리고 참 대한민국 건국 이래 최초의 파면을 당한 그런 불행한 대통령인데 굳이 수갑에다가 오랏줄까지 묶어가지고 할 필요 있겠느냐. 진실은 밝혀라 이게요. 저도 이 진실을 밝히고 제가 되는 사람은 그때는 대통령이든 누구든 최순실이든 안종범이든 누구든 그런 죄만큼 처벌하라 이게요. 그러나 그걸 마녀사냥식으로 한 거는 좋지 않다. 저도 이 대통령이 그러니까 구속되지 말고 불구속 상태의 재판을 받아가지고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그리고 우리 후손들한테 하나의 귀감이 되게끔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구속이 됐습니다. 구속이 되면서 그러니까 결국 자 작년 8월부터 언론이 막 광란을 부리기 시작하다가 JTBC의 태블릿 PC가 터지고 그러다 대통령 탄핵이 되고 거기에다가 특검이 발동하고 그러다 결국 대통령이 뭐 구속까지 되고 너무나 일사불란하게 팍팍 진행되는 거 보면서 야 이게 뭔가 움직임이 이상하다. 그렇다면 그 제일 정점에는 누가 있느냐? 딱 그거예요. 그 당시 최고실세 누굽니까? 김수남 검찰총장입니다. 야, 참 김수남 총장께서 소위 나는 전직 대통령의 구속수사를 반대한다 하지 마라 하면은 구속수사 안 됩니다. 검찰총장이 다 오케이를 하니까 이런 일들이 다 벌어진 거예요. 바로 그런 무렵입니다. 그런 무렵에 이 최순실 씨가 재판받으면서 자기는 대통령의 그러니까 김수남 검찰총장 체제 아래서는 대통령이 구속될지도 모른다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변호인, 법정에서 변호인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검찰 수사 그게 아니고 변호인들한테 사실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고 메모식으로 쭉 설명해 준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뭐냐?
제가 이거는 변호인들한테 들은 이야기를 제가 그대로 받아 적은 겁니다. <clears throat> 2015년 8월에서 9월 무렵에 고영태가 자기한테 최순실 씨한테 만나자고 전화를 했답니다. 만나자고. 그래서 최순실 씨가 직접 차를 몰고, 직접 혼자서 차를 몰고 왔더니 고영태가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조만간 검찰 수뇌부 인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밀고 있는 분이 좋은 자리에 갈 수 있도록 제발 도와달라 하고 부탁을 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밀고 있는 분이 좋은 자리에 가게끔. 그래서 최순실 씨는 바로 그 자리에서 아, 난 검찰 조직을 모른다. 내가 모르는 분야다. 그래서 내가 도와주기 어렵다 라고 이제 거절했답니다. 그리고 요거까지는 이 정도는 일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그런 대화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그 다음이에요. 고영태가 최순실 씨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좋다. 그렇다면 좋다. 안 도와준다면은 회장님은 제발 방해만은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니까 최순실이란 사람이 만약에 소위 박근혜 대통령께 방해 공격을 하면은 자기네 미는 사람이 소위 검찰총장이 못 된다 이거죠. 말아주십시오. 나머지 문제는 우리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정치인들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밀고 있는 분이 누구냐? 당시 대검차장, 그러니까 김수남 검찰총장입니다. 그 이후에 검찰총장 되신 분이에요. 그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최순실 씨 이야기는, 자, 이 김수남 총장이 그 무렵에 검찰총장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런데 그것 때문에 참 고영태가 내한테 부탁까지 했는데 나는 솔직히 거절했다. 아마 거기에 따라 아주 기분 나쁜 그것도 이번 수사에 조금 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최순실 씨도 부드럽게 이야기한 거예요. 부드럽게. 그러니까 변호사들도 그냥 부드럽게 받아 적은 거고, 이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변호사들한테. 그래서 그대로 이제 받아줬고, 그래서 제가 당시 분위기를 한번 봤습니다. 2015년 8월 9월 그 무렵 검찰 인사, 검찰총장 인사입니다. 그때 보니까 후보가 소위 법무부 차관, 그리고 대검차장 김수남, 그리고 소위 서울고검장, 부산고검장, 대전고검장, 광주고검장, 거기에 법무연수원장, 후보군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 검찰 내부에서 이제 압축대가 3배수로 됐는데, 물론 거기에 상당히 유리한 분이 김수남 대검차장은 맞습니다. 대검차장은 바로 검찰에서 검찰총장 다음 2인자입니다. 2인자가 총장 되는 거 뭐 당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검찰 조직을 보면은 대검차장이 바로 검찰총장으로 올라간 승진한 데는 사실 별로 많이 없습니다. 많이 있으면 우리가 이해를 하겠는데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과연 어떻게 될까? 과연 된다는 보장이 있을까? 이 김수남 씨가 그런 이제 생각을 가졌죠. 그래서 보니까 3배수로 압축이 되었더라고요. 압축이 됐는데, 그래서 또 알아보니까 참 이 김수남 총장하고, 그러니까 김수남 총장 개인이 아니고 그 가족하고 박근혜 대통령은 악연이 있습니다. 악연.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옛날에, 그러니까 11.6 나고 난 이후에 영남대 이사장으로 재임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영남대 총장이 김기택 총장입니다. 그런데 이제 영남대 어떤 분규가 일어나가지고 결국 김기택 총장이 임기를 못 채우고 총장직에서 도중 하차를 합니다. 도중 하차를 하고 그런 일이 있는데 그 김기택 총장의 아들이 김수남 총장입니다. 검찰총장입니다. 그런데 이 김기택 총장 이분이 2007년도 대통령 선거 때 그때 이명박 캠프에 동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옛날에 영남대 그 소위 악연 아직 못 잊었던 거죠. 그래 그 가가지고 결국 2007년도 박근혜 후보는 이명박 후보한테 져가지고 결국 대통령 후보에서 탈락이 되고 2012년에 되는데 막 그런 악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은 웬만히 이제 검찰 내부나 언론계나 이런 데서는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김수남 씨는 그 집안에 악연이 있으니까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는 막 검사장 정도로 그게 끝이고 더 이상 승진을 못할 거다. 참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수원 검사장 할 때, 수원지검장 할 때 이석기 사건이 터진 겁니다. 소위 말해가지고 통진당 사건, 거기에다가 소위 혁명하겠다는 그 사건이 터지니까 그 수사를 깔끔하게 처리하신 분이 김수남 총장입니다.
그러면 대통령하고 지금까지 봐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 상태로 지금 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래 그분이 아버지하고 악연 때문에 그래서 검찰 내부에서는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저분은 막 검사장 정도로 옷을 벗고 나갈 것이다.
네.
그 정도로 다 생각을 했던 거예요. 검찰 정부는 아주 빠릅니다. 검찰은. 그래 했는데 갑자기 이석기 사건이 터지면서 부각이 돼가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영전하신 거예요. 서울중앙지검장 됐다가 바로 대검차장으로 가신 거예요. 갑자기 영전하신 거예요. 본인 또 예상도 못하게 좋은 자리로 가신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 봤을 때 이분 또 막 후보는 되지만 그래도 안 될 거다. 대통령이 그 악감정이 있는데 왜? 자기가 사퇴시키다 해가지고 2007년도에 자기 반대편인 이명박 캠프에 가서 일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 아들을 뭐 총장 주겠습니까? 그건 인간적인 그 뭐 생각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3배수로 추천이 됐더라고요. 3배수로 추천이 돼가지고 거기에 김수남 총장도 이름은 들어 있었더라고요. 그러나 된다는 보장은 없죠. 된다는 보장은 없고 이름이 이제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검찰총장이 되려면은 본인의 능력도 중요하지만은 정치권의 도움도 있어야 되고 심지어 언론사 사주들도 도와줍니다. 왜? 검찰총장하고 친하면은 참 대한민국에서 얼마나 좋은 백입니까? 그런 든든한 백이 어디 있습니까? 엄청난 치열한 자리가 이 검찰총장이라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대통령하고 선만 되는 사람만 있으면은 부탁을 해가지고 하는 게 그 당시 검찰 인사입니다. 그 인사 분위기예요. 자, 그런 무렵에 김수남 씨가 검찰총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아봤죠. 왜 이래 됐냐. 대통령께서 과거 연은 우리 버리자. 그러니까 대통령께서는 절대 연좌제나 이런 거 구애받지 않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황교안, 당시 황교안 법무장관께서 또 강력히 뭐 추천을 하셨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김수남 씨가 이제 검찰총장이 된 겁니다. 그러나 됐지만은 최순실 씨를 통해 가지고 확실하게 내가 총장이 될 수 있게끔 로비를 했는데, 고영태를 통해서 로비를 했는데 최순실이 거절했단 말입니다. 하하. 그러던 최순실을 딱 잡았으니까 김수남 총장으로서는 당연히 어떤 뭐 보복이랄까. 그래서 최순실 씨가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경재 변호사한테, 그리고 나머지 변호인한테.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도 야, 이거 상당히 재미난 사건이다 싶어가지고 제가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검찰총장한테 질문지 보냈습니다. 그럼 직접 가는 게 아니고 이제 대변인이 있습니다. 대변인. 그래서 최순실 씨가 이렇게 지금 증언을 한다. 아니, 고영태가 와서 김수남 씨를 검찰총장으로 앉혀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자기 거절한 적이 있다. 이런 주장을 하는데 사실이냐? 물론 저도 대답은 기대를 안 했습니다. 당연히 사실이 아닐 거다 할 거 아닙니까? 설사 사실이 하더라도. 그렇게 질문지를 던져놓고 보니까 검찰에서 비상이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변호인들한테서 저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 아니, 검찰에서 아니 뭐 고영태가 김수남 총장 인사했다는 말이 지금 퍼져가지고 뭐 우모 기자가 지금 취재를 하고 있는데 변호사도 알고 있느냐고 뭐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세관장도 <laughs> 관여했던 고영태 아닌가요?
예? 그래가지고 야, 그래 저도 갑자기 생각할 때 아니 김수남 총장이 진짜 뭐 고영태 부탁 없고 아무것도 없다면 그냥 내버려 두면 돼요. 관계없으니까. 그래서 검찰이 막 그렇게 부산하게 움직이고 있게 저는 이거는 중요한 사건이다. 그럼 이 취재를 해봐야 되겠다. 물론 검찰총장은 아니라고 하지만은 그래서 제가 분위기를 보고는 최순실 변호사한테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내가 최순실을 좀 면회를 하고 싶다. 왜? 자, 최순실 씨가 변호사한테 한 이야기, 그것도 간접 증거란 말입니다. 내가 직접 듣고 싶다. 내 귀로 듣고 내가 이걸 세야 되겠다. 그랬더만은 변호사가 일단 통보해놨으니까 가서 면회를 하면 됩니다. 이게요. 왜냐하면 최순실이라는 사람은 워낙 요주 인물이고 또 접견 금지가 되었다 풀린 상태이기 때문에 함부로 면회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종창이가 가면 만나주라. 그래, 만나주겠다 하는 약속을 받고 제가 이제 남부구치소로 이제 소위 면회를 갔습니다. <clears throat> 가가지고 이제 면회실 가면 일단 접수대가 있습니다. 거기에 제 이름 쓰고 주민등록번호 쓰고 주민등록 탁 내고 그리고 접수 냈습니다. 여자 교도관이 탁 보더만 최순실 씨는 이 면회가 제한된 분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지금 면회를 거부하면 면회가 안 됩니다. 일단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기가. 그래서 저는 그 앞에 서 있었죠. 그래서 최순실 담당 감방 교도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우종창이라는 친구가, 저는 이제 그 약속 친구라고 해놨으니까 우종창이라는 지인이 면회를 왔다. 면회할 수 있는지 확인해 달라. 그래서 감방 교도관이 이제 최순실한테 가서 확인해 보니까 우종창이는 내가 만나겠다. 제가 다 들었죠. 앞에 통하는 거를 만나겠다. 이랬다 그러니까 그 여자 교도관이 저보고 아, 예, 접수됐습니다 하고 도장 쾅 찍어줍니다. 그러면서 이 여 수용자들은 숫자가 적고 면회실도 작으니까 한 1시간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밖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죠. 아하, 접수까지 지켰고 하니까 이제 면회하면 되겠다. 물론 이제 제가 면회를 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소위 말해가지고 CCTV 설치되고 녹음 녹화 다 됩니다. 그래 함부로 말 잘못했다가는 서로가 위험하고 그것도 10분밖에 안 되고, 저도 이제 나름대로 준비 쫙 하고 있는데 교도관이 저를 찾아오는 거예요. 교도관이 밖에서 대기하고 있는 저를. 그러면은 지금 총무과장이 부른다 이게 당신을. 그럼 왜 그러냐? 그러니까 당신이 그냥 정규제 텔레비전 온 것도 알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총무과장이 부르니까 따라오라 이야. 그래서 제가 갔습니다. 정부 갔더만은 총무계장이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이제 최순실이 면회 안 된다 이게요. 면회 안 된다. 그럼 왜 안 되느냐? 그 사람 접견자가 제한돼 있고 본인이 딱 3명으로 제한했기 때문에 당신은 그 대상이 아니니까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바로 이야기를 했죠. 봐라.
직접 통화를 하고 했는데도
직접 내가 접수까지 다 받고 지금 도장까지 받았다. 본인 통화까지 하고 본인 오케이 다 했다. 왜 안 되느냐? 안 된대. 그래서 제가 눈치를 챘죠. 그러면서 이제 총무계장 이야기를 그냥 오신 김에 차 한 잔 드시고 그냥 가십시오. 그러니까 당신도 세상 물정하는 기자인데 아이고 우리하고 싸움할 필요 없이 그냥 차 한 잔 먹고 가라. 말은 안 하지만은 그러니까 면회 무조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은 안 하지만 이미 아니 검찰이죠. 구치소 교도관을 진짜 완전히 힘으로 억누를 수 있는 데가 검찰이죠. 그래 되다 보니까 제가 그걸 아니까 더 이상 싸움해봤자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아이고 알겠습니다. 커피 한 잔 먹고 놓은 적이 있습니다.
뭐를 두려워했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있는 대로 그런 일이 없었으면 없었다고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 국정농단 사건 한번 보십시다. 이거는 재판 과정에서 쫙 밝혀지고 있지만 이건 주장뿐입니다. 고영태 주장, 노성일 주장, 박헌영 주장, 그 주장뿐이지 증거가 없습니다. 이게 태블릿 PC도 보세요. 검찰의 주장이지. 증거는 딱 뒤져보니까 검찰에 대해 유리한 증거는 제출하고 불리한 증거는 싹 빼버리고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저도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뭐 세간에서 얘기할 때 고영태에 대한 평판이 그렇게 좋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한 얘기를 굉장히 증거로 많이 채택했다는 게 너무 어처구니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최순실 사건 터지고 난 뒤에 결국은 언론에서도 일부 언론에서 이게 기획폭로, 언론에 의해서 기획폭로가 되었고 수사도 기획수사다. 그러니까 파면시킨 대통령을 소위 감옥에 집어넣어야 이제 끝난다 이거죠. 그래야 소위 두 다리 뻗고 잠을 잘 수 있다. 이런 분위기가 되니까 끝까지 간 거예요. 그럼 그 정점이 누가 있느냐? 물론 서울중앙지검장 이영렬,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 위에선 그럼 결국 검찰총장인데 최순실 씨가 이런 이야기 하는 걸 보고, 그리고 제가 또 취재를 해서 놀란 게 검찰총장 주변에서 이거 특검 수사검사들 상대로 다 물었던 거예요. 야, 최순실이가 그런 증언한 적, 그런 진술한 적 있느냐? 아, 고영태가 말이지, 김수남 차장을 총장으로 해달라. 그런 인사부탁이 있었다 하는 진술한 적이 있느냐? 그걸 처음부터 확인해 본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변호사한테 별도로 얘기한 거 아니었었나요? 재판장에서 얘기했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검찰로서는 그것도 궁금한 거예요. 그게 만약에 그게 진술조서에 남아있다면은, 최순실 씨가 진술조서에 이게 남아있다면 이건 증거 기록이 되니까, 그러니까 특검 수사검사, 아, 그런 적 없습니다. 진술로 그런 게 없습니다. 다 된 거예요. 그 대신에 저희 이영재 변호사 법정에서 변호인한테 메모로 적어준 거예요. 제가 받아 적은 게 메모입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제가 최순실한테 묻는다 하더라도 본인이 뭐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은 일단 제가 면회 10분만 했더라면은 본인 이야기도 들었을 것이고, 그럼 단서가 나옵니다. 직접 들어보면은. 그럼 단서를 갖고 제가 계속했을 건데 결국 뭐 면회도 제가 무산되고, 그리고 제가 그 취재하고 이 조금 지나가지고 김수남 총장이 스스로 검찰총장직을 사임했습니다. 그분이 좀 더 계셨더라면 좀 더 취재를 하겠는데 그분은 사임까지 해버리셨고, 그래서 제가
그때는 그 뭐 사례금, 격려금 받은 것 때문에 그랬던 거 아니었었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그거와 관계없이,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장 사건이 훨씬 나기 전에 뭐냐, 그 전에 이미 자기는 대통령을 뭐 감옥에 보낸 그 총장으로서 또 대통령이 나를 총장으로 임명했는데 내가 그런 대통령을 감옥에 보냈으니까 제가 도의적 책임을 지고 물러나는 게 맞습니다 하고 스스로 사퇴를 했습니다.
실제로 그거였었을까요?
그렇죠. 그건 모르죠. 검찰총장은 임기제입니다. 자기 임기를 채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그 임기를 안 채우고? 그래서 저는 뭔가 여기에는 거대한, 소위 <laughs> 이런 표현을 선보하지만은 거대한 어떤 음모랄까.
뭐 최순실 씨가 온갖 거에 다 관여됐다고 그랬으니까 뭐 지금 검찰에서는 그렇게 했으니까 차라리 최순실 씨가 좀
아니요, 아니요. 근데 최순실 씨가 인사나 이런 거는 전혀 관여된 부분이 없습니다.
물론 없다고 저도 믿고 있지만 지금 재판이 모든 거를 지금 최순실 씨를 걸고 넘어지니까 차라리 그냥 이 건도 걸고 넘어져 확 엎었으면 좋았을 걸.
네. 아니요, 아니요. 근데 이 부분은 이분 그래도 한 번도 최순실도 이야기를 안 하다가 대통령이 구속되고 이래 되니까 아, 생각난 게 있다 해가지고 법정에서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알았던 거지. 안 그러면 최순실 씨도 이야기를 안 했죠. 아, 뭐 고영태가 뭐 이런 인사 부탁했다 생각도 안 했을 건데, 야, 전직 대통령 탄핵과 구속이 왜 이래 급속하게 신속하게 그것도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지느냐. 자, 국정농단 사건 수사 중에 곳곳에 제동을 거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이렇게 사건을 몰아가면 안 됩니다 하는 검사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 수사 기록을 보면서 놀랬던 거는 일부 검사들은 굉장히 양심적이고 굉장히 이걸 공정하게 수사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많은 일부 검사들, 이 사람들이 이 모든 기록들, 그러니까 당연히 물어봐야 될 거 안 묻고 검찰에 불리한 거 싹 빼버리고 이런 수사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서서히 검찰 내부에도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현직 검사가 자살까지 하고 하니까 말입니다. 그러니까 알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어디선가 양심선언이 있지 않겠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기다리면서 지금 이 사건을 제가 계속 취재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 하루빨리 나와야지 나중에 소설로 책으로 나온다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아니요. 그 전에 어느 제가 몇 사람을 지금 유심히 추적하고 있는 현직 검사 몇 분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입을 열어준다면 이 사건은 새롭게 조명이 될 겁니다. 그래서 보고 있는데,
하루빨리 그런 날이 오기를 저희는 진실이 바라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대통령 혐의점 탁 드러나고 범죄 매돌 며칠 어디에서 어떻게 공모해가 이렇게 돈 먹었다. 그럼 처벌하라 이거예요. 그렇게 뭐 있습니까? 뇌물 먹었다? 그 뇌물 미르재단에 가 있고 케이스포 재단 그것도 가 있고, 자, 삼성이 돈 줬다. 아, 그래. 그래서 최순실 미성빌딩 79억 가압류 딱 시켜놨고 79억이 최순실이가 범죄 수익이다 해가지고 그걸 시켜놨고, 자, 그 외에 보자. 이 사건에서 벌 받을 사람 처벌해라 이거예요. 저는 증거를 들이대가지고. 근데 우리가 태블릿 PC 때문에 너무나 놀랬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제 제대로 이 언론을 통한 이거 굳어버린 이 머리가 언제 맑아질지 그것만 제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